피부 가려움증 소양감의 주요 원인, 히스타민 반응, 면역 과민 반응, 알레르기, 음식 반응, 스트레스 등으로 히스타민이 과다 분비되면 피부 신경 말단을 자극해서 가려움 발생. 예를 들면 두드러기, 알러지성 피부염 등. 피부 장벽 손상과 건조, 세포 간 지질 부족, 수분 증발 증가, 염증 유발 가려움 동반. 예를 들면 아토피, 건선, 일반 건조성 피부, 장내 독소 및 미생물 불균형 내독소증. 장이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면 독소가 피부로 빠져나감. 특히 누적된 암모니아 황산계 독소는 피부 자극 유발, 간 기능 저하, 장 누수 증후군 등에서 흔함. 미네랄 부족, 특히 마그네슘, 아연, 칼륨 등 피부 진정 작용을 하는 미네랄이 부족하면 피부 재생력 감소, 면역 과민 증가. 특히 마그네슘은 히스타민 안정화에 관여함. 혈액순환 저하, 노폐물 정체, 말초 혈류 저하로 염증 잔류, 피부 세포 회복이 느려지면서 가려움 유발. 특히 나이 들수록 많이 나타남. 천잠발 효누룩 소금과의 연결 포인트. 천잠발 효누룩 소금은 단순히 짠맛이 아니라 장내 미생물 조절, 미네랄 공급, 염증 진정 작용을 동시에 하기 때문에 내부 원인을 근본적으로 개선할 수 있어. 특히 마그네슘, 칼륨, 아연 등 미네랄 공급, 히스타민 반응 진정 작용, 장이 좋아지면서 피부 반응이 줄어드는 효과. 실제로 빠르게 가려움이 진정되는 사례들이 나오는 이유가 여기 있어.